자, 오늘 할 게임은 둠스데이 라스트 서바이벌이라는 신규 게임을 가지고 왔습니다. 좀비 아포칼립스에서 생존하는 시뮬레이션 장르 게임이고요. 요즘 핫하다고 해서 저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런 아포칼립스 게임에서는 어른 아저씨 그리고 어린 소녀 국룰이긴 함. 이게 탐색 그런 기능까지 다 있나봐. 망가진 표지판, 소도시를 표시하던 낡은 표지판입니다. 전방에 대피소가 있으면 알리는 표지판으로 바뀌었습니다. 원래 그냥 좀비 막 때려갖고 시작할 줄 알았는데. 오! 탈출! 오! 나름 퀄리티가 있어요. 자, 시작을 하면은 스킬은 시간이 지나면 충전이 됩니다. 이제 몰려오는데? 아, 충전이 되면 요렇게. 아, 바리케이트구만. 딱 놓고 모였을 때 요 스킬 쓰면, 아, 뭐 수류탄 같은 거네. 오, 아, 요런 식으로. 오, 약간 디펜스형? 나쁘지 않을지도. 아, 이런 그 좀비 게임, 좀비 뭐 이런 컨셉의 게임들은 항상 뭔가 그 강아지, 개 한 마리씩 끌고 다니고 막 그래. 이거는 국룰이긴 해. 거의 뭐 바이블이랄까? 또 이것도 혼자 가갖고 또 어떻게 재려고 또 좀비한테 또 물리려고 조심성 얻기는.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자원을 좀 모으고 그래야 되나봐. 또 혼자 갔다가 또 물리게 생겼지. 팬이에요. 안아줘요. 오! 어우씨, 내 타입인데? 어? 이런 누나 좋다 이거야. 와우! 와우! 전기톱? 저런 친구들도 동료되면 굉장히 든든하죠. 좀 약간 몸빵 캐리. 근데 석궁 써. <laughs> 아니, 멀리서는 석궁 쓰고 근접에서는 저기 전기톱 쏘는데 이거 뭐야 이거. 와우! 갈갈갈갈갈갈갈. 와, 그냥 갈아버리네. 이거 바리케이트 뗄 때까지 좀 에너지를 모읍시다. 복장이 착하다고? 복장이 착하면 강한 거야. 무조건이지. 이런 애들은 그냥 얻기 힘든 정도. 진짜 힘듭니다.
I'm Catherine, a resident of that shelter.
복장부터가 얻기 힘들어 보이잖아? 이런 복장이 어떻게 얻기 쉽겠냐고. 콧대 높은 여자? 그런 느낌이랄까? 언젠간 꼭 뽑고 말 거다. 진지하게 궁서체로. 이건 뭐야? 좀 독특하게 맵의 비활성 장치로 좀비떼를 물리칠 수 있습니다. 제일 약한 애가 폐기니까 폐기를 이동시키라네. 이동을 딱 하면 얘 게이지 찼어. 야, 이거 쪽을 좀 막아야 되지 않을까? 앞쪽 막어. 와, 화방이 있으니까 여기는 캐서린이 갈갈갈 해주면서 캐서린도 막아줘. 우리 캐서린 소중해.
와우. 전방 수류탄? 아, 수류탄 근데 엄청 강하거나 그렇지 않다. 역시 캐서린이 나가서 마무리.
Get you up into.
이게 진짜 개쎄 진짜. 다 갈아버려. 아, 근데 진짜 이거 볼 때마다 꼭 뽑아야겠다는 생각이 든다, 캐서린은. 승리. 근데 캐서린 주변이 황금색인 거 보니까 쟤 되게 좋은 캐릭터인가. 역시 착한 복장 역캐는 강한 법이군요.
Cynthia, I finally found you.
어쩔 수 없어요. 이쁠수록 강합니다. 언니 드디어 찾았다. 어?
Right. I have to do what I can to drive those zombies out.
이쪽도 살짝 내 취향이랄까? 그래도 캐서린, 그래도 캐서린이지. 마음이 착하잖아. 좀비들을 없애버리고 방어벽을 수리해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But first, we'll have to find these.
이제 디펜스 요소인가? 가봅시다. 휘발유를 수집을 해야 된다는데, 이제 나 신시아도 만질 수 있어?
Let's hope he's still alive.
이거 디펜스 게임이 맞나? 그냥 디펜스만 하고 마는 그런 게임이 아닌 것 같아. 발차기 딱! 한 번 더. 딱! 이런 소소한 퀄리티 너무 좋아. 라이브 2D인데도 되게 생동감 있지 않아요? 저는, 아, 근데 참고로 저 그런 취향 아닙니다. 자동차 휘발유 파밍 완료. 양쪽에 온다? 빨리 생각해. 양쪽을 막을 수 있나? 일단 한쪽을 막고, 이건 뭐야? 얘는, 아, 자동 포탑을 설치할 수 있네. 자동 포탑 설치하고, 일쪽을 막아야 되니까 좀 길을 모읍시다. 길을 모으고 바리케이트. 들어와, 들어와. 야, 우리 뒤에서 이럴 필요 없어. 앞에 나가 싸워. 굳이 애들 기다리지 마. 앞에 나가서 싸우자. 니가 와 전법. 앞에 나가서 당당하게 맞이해. 뭐야? 왜 바로 옆에서 나와? 야, 포탑. 포탑 설치. 와우! 야, 금방 부셔지는데 이거? 야, 바리케이트 부서진다. 추가. 와, 보스인가? 보스였나봐. 얘도 근데 금장테두리네. 얻기 힘들 듯. 역시 이런 게임은 저 이쁘장하고 섹시하면 얻기가 힘든 법이야. 좀비가 대피소로 들어갔어요. 그들은 최대한 빨리 사살하세요. 뭔? 어? 태파의 연속 사격 가능? 아, 이렇게 못 오게. 오. 야, 자, 모드가 다양하다. 퀘스트의 모드가 굉장히 다양한 것 같아요. 디펜스만 있는 게 아니라. 경찰서야? 경찰서에선 탐색을 할 수 있고, 고급 아, 이게 설마 뽑기? 좋은 거. 캐서린, 신시아 바랍니다. 캐서린, 신시아 나와주길 바래요. 가자. 나와주니? 이쁜이들 나와주니? 한방에?
짜잔!
We're all going to hell. We're already there.
웬 산타클로스가 이 정도면 뭐 거의 뭐 노숙자 아니야?
Farm here.
안개구역을 제거하세요.
The end of cleaning up.
자, 이제 주변을 청소를 해야 되니까 좀비들 싹 몰아내고 우리들의 보금자리로 딱 만들어야 되니까. 배가 고프군요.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요?
Is there nothing we can do?
농민을 설득한다. 그럼 어떻게 돼?
No one's planting tomatoes.
인구수가 느네요. 아, 그냥 눌러서 그냥 확인 뭐 이런 게 아니라 나름 이제 이 몰입이 되게 이렇게 만들어 놓네요. 그냥 겨우 그냥 NPC 뭐 이런 느낌이 아니라 뭐 하나하나 같이 살아있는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드네. 오!
Yes, sir. I'd do anything for him.
The last bullet? That came from me.
아, 좋습니다. 오, 이거 1100원? 조만간 뽑아드려야겠는데? 좋습니다. 신시아랑 캐서린을 얻을 수 있는 좋은 기회. 여긴 또 뭐 있냐? 겁나 많아 보이는데? 아니, 너무 많은데?
All we can do is help him.
일단 죽여.
He wasn't
뭐야, 제 아들은 좀비에게 물리지 않았어요.
Trust me.
절 믿어요.
He's had this injury for a while.
상처가 생긴 지 꽤 됐는데 좀비로 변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들이 좀비한테 물린 것 같은데 물리지 않았다고 하지만은 이거 물린 거 아니냐? 이거 누가 봐도 물린 것 같거든요. 근데 엄마 입장에서는 좀비한테 물렸다 그러면 얘가 죽음을 당할 게 뻔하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녀를 믿는다, 주의한다. 왜 3번은 없죠? 저였으면 바로 쐈습니다. 예, 어차피 좀비가 될 거면 빠르게 고통을 덜어주는 것도 사령관의 역할. 하지만 그녀를 믿진 않고 전 주의하겠습니다. 뭐야? 아, 이게 스토리가 다 있네요. 제발 이제 할아버지를 살려주세요. 많이 편찮으세요. 노인들 구해야죠. 아, 다이아를 보상으로 줘? 이러면 뭐 장사가 돼요? 제발 그러지 마세요. 제 아들을 죽이지 마세요. 제가 잘 지켜볼게요. 탄 사람들을 해치 못하게 할게요. 왜 아들이 좀비인가 보다. 그냥 죽여. 아니, 뭐 무슨 소리세요 지금. 뭐 대를 위해 소를 희생해야지. 우리는 모든 희망이었어요. 식량도 없었고 그것들처럼 되고 싶지도 않았죠. 모두 고통 없이 빠르게 떠날 수 있었습니다. 이 마지막 총알은 저를 위한 거예요. 살립시다.
Leave me alone.
당연히 당신 때문에 살리는 거 아니야. 총알 한 발이 아까워서. 그 총알이 얼마나 비싸고 그 중요한 자원인데 그거를.
I lost too much.
오, 좋습니다. 좋네요. 자, 가보겠습니다. 총 31번 정도 뽑을 수 있고요. 우리가 원하는 건 캐서린, 신시아 바라고 있습니다. 제발 주세요. 첫 번째. 왔니? 어?
I'll finish it in one round.
이런 애는 필요가 없는데? 어디서 말라깽이 녀석이? 좋아요. 다시 한번. 캐서린? 어? 안젤라 군의관.
But I'll do my
오, 간호사 누나 좋죠. 네, 이쁘죠. 금발에 안경. 하지만 그 안경은 제 스타일이 아니랄까? 캐서린 보다가 이런 애 보니까 조금 약간 <laughs> 흥미가 안 생기네요. <laughs> 그래도 안젤라 킵 좋습니다. 다음! 아! 완전 조졌고. 다음! 아! 광고주님 이러면 안 됩니다. 예, 주셔야 돼요. 지금 뭐가 나와!
compassion.
또 젤라. 이 안젤라가 그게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우수? <laughs> 우수 같고, 우리가 바라는 거는, 저희가 바라는 건 그거잖아요. 이런 화끈빠끈한 캐서린, 신시아, 이런 거 확률업, 이런 거 해주세요.
I do
안 그러면 나 이거 살 거야, 이거. 자꾸 이러면 살 겁니다. 내가 뭐 이런데 1100원 쓰고 막 이런 사람 아닌데 여기 1100원 써야 될 것 같아요. 캐서린 보면. 안 쓰고 어떻게 버텨, 이 신시아랑 캐서린을. 좀 이제 쓱 넣어주실 때가, 또 젤라. 와, 미치겠네. 난 안젤라랑 뭐 과거에 뭐가 있나? 나랑 무슨 연이 있나? 아, 새끈빠끈한 누님, 새끈빠끈한 누님으로 좀 주세요. 너무 그 현모양처. 왠지 퇴근하면 집에 가서 된장찌개 끓이고 서방님 오셨습니까? 이럴 것 같은 그런 누님이잖아요. 그런 누님 말고 새끈빠끈. 어? 야생장미 크리스.
Every bullet. They don't come easy.
어? 나쁘지 않을지도? 이거 어깨 드러나고 검스 찍힌 검스. Not bad. 아, 또 젤라. 아, 진짜 왜 그래? 너 그만 나와. 너 초이스 할 일이 없다. 또 젤라 진짜 너무하네. 얘 출근 왜 했니? 아, 또 젤라 미쳐버려.
The last hope.
이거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이 또 젤라가 지금 몇 번째예요, 또 젤라가. 아, 젤라가 맙소사. 이게 뭐야 이게. 서방님 오셨어요. 된장찌개 끓여놨어요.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이거 또 젤라만 나와. 아, 또 젤라 왜 이렇게 나와? 누구는 캐서린 칼라미티 막 나오는데 왜 나만 또 젤라예요? 오, 간다. 오빠차 뽑았다. 널 대리.
짜잔.
Compassion is the last hope for this world.
오! 오! 아니, 어떻게 얘만 나와요? 얘만! 와, 미쳐버리겠네. 아, 크리스 나온 건 나쁘지 않아.
Fresh every loaf of bread.
너한테 한 얘기 아니야, 크리스. 가봐, 가봐. 치아는, 아, 얘는 석궁인데 굉장히 이게 기네. 아, 이거 지뢰인가? 지뢰 좀 참신한데? 야, 너는 전방으로 가. 전방으로 가서 썰어버려, 애들. 지뢰 깔아, 지뢰 깔아. 우리 캐서린이 다 쓸어줄 거야. 지뢰 깔아, 지뢰 깔아. 여기서 오는 거 싹 다 갈아버려. 되나, 이거? 캐서린이 앞 전방을 막고 있긴 하지만, 야, 캐서린 잘 쓴다. 무쌍 쓴다, 무쌍. 혼자 무쌍 찍네. 야, 붕괴자 왔다, 붕괴자. 지뢰를 깔고.
Zombies can't distinguish.
이제 캐서린이, 얘가 진짜 잘 싸우는데 회복도 막 되면서 혼자 무쌍 찍어버리는데? 야, 이러니까 캐서린 캐서린 하는구만. 야, 1100원의 행복이 이런 건가? 바로 전기통 확 보스 그냥 갈아버려요. 이게 캐서린이다. 그러면 우리가 또 그 받아놨던 보상 같은 것도 한번 받는 것도 나쁘지 않겠어요.
Zombie attack. We can send people out
코드를 한번 입력을 해봅시다.
find some clues about the missing survivors.
요번에 오픈 기념으로 해서 코드를 좀 많이 주신 것 같은데 코드를 어디다가 입력을 하나요? 아, 선물 코드. 여기 선물 코드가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합시다. 제가 미리 준비를 해왔거든요. DLS001 교환. 오, 좋아요. DLS001이 그럼 뭐야? 뭐 주나? 와, 다이아! 와, 탐색 지도권! 좋아요. 이걸로 또 뽑기 가능? 그래서 요런 선물 코드는 제가 남겨놓을 테니까 영상을 보시면 영상 하단에다가 제가 다 남겨드릴 테니까 코드 같은 경우는 거기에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신규 게임 둠스데이 라스트 서바이벌 한번 해봤는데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고 제 취향인 것 같아요. 솔직히 뭐 좀비 아포칼립스 게임들 중에서는 제가 지금 최근에 한 것 중에는 가장 재밌었던 게임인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정말 이 암울한 좀비 아포칼립스 세계관을 좋아하시거나 그리고 이런 서바이벌 그리고 생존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은 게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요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 둠스데이에 대해서 본인의 개인 감상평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 게임에 대해서 흥미롭다든지 아니면 좋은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께 둠스데이 측에서 준비한 문화상품권 이벤트가 있다고 합니다. 구독자 이벤트이기 때문에 정성스러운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추첨을 통해서 문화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라든지 그리고 쿠폰 코드는 제가 영상 하단에다가 링크를 걸어 둘 테니까 참고하셔서 게임 재밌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